그냥 아예, 아예 그냥 다 녹여버리네. <laughs> 싹, 싹 다 녹아 그냥. 그냥 다음에 무조건 사망이네. 녹기가 어렵다고요? 아이고, 장미칼로 썰다가 피를 좀 피를 피를 보셨다고요? 걱정 마세요. 이 쇄도워커 하나만 있으면 무조건 다 녹여버립니다. 모두 다 모두 다 녹여버린 쇄도워커 지금 구매하세요. 싹 다 녹여버리네. 싹 다 녹여버리네. 진짜. 지금 바로 루미나크, 지금, 지금 바로 쇄도워커를 구매하세요. 일오팔팔 일오팔팔. 오케이. 그래서 오케이, 다시 쏘고. 순식간에 다 녹여버린 거 봐. 미쳤어 진짜. 아, 얘네 올라가죠. 오케이. 블랙 드래곤도 남았구나. 음, 이주일동안 파워를 해머 쓰고 하나 남았네. <laughs> 저기요. 빵. 아, 올라가죠. 고반 그냥 싹 죽었어. 싹 죽었어. <laughs> 아니 그냥 싹, 싹, 싹 죽었는데? 얘네 이쪽으로 올라가고. 오케이. 이거 보이지? 어? 잠깐만, 깜개놈 시체가 어디 갔지? 음, 깜개놈도 시체가 다 사라졌네. 어, 역시 깜개여서 그 시체도 까맣구만. 시체도 이 바닥 타일처럼 까매가지고 그냥 싹 죽었네. 에, 싹 죽었 뭐냐, 까맣게 깔렸네. 아야야야. 문을 여시오. 문을 여시오. 아야야야야야. 하루하루가 넘쳐나는데.
As you say.
As you say.
아야야야. 이쪽으로 발사. 아, 못 쏘는구나. 으흐, 조금 아쉽네. 그럼 이쪽으로 발사. 이쪽으로도 발사. 으흐, 사거리 안 되네. 멈춰. 음. 이쪽으로 발사. 야, 명중이 미쳤다 진짜. 거의, 거의 백 퍼센트 다 박힌데. <clears throat> 예, 루이. 아야야야. 탄약 못 쏘고. 이쪽도 쏴야겠네. 오케이. 전체 몰락방 날 때가 됐는데 안 나나요? 음, 뭐지? 얘네 쪽으로 하죠. 음, 오케이. 아이고, 하나 녹았네. 으헤이. 좀 안 되는데. 전체 몰락방 날 때가 됐는데? 어, 왜 안 나지? 아, 가게를 신부시설. 얘네 쪽으로 가고, 오케이. 추가자죠. 전체 몰락방이 안 나네? 음, 신기하네. 아싸. 오케이. 어택. 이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블랙 드래곤이 문제니까 블랙 드래곤 먼저 천천히 좀 녹여야겠네요. 자. 아야야야야. 으헤이. 손 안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폭풍가 쏟아져요. 음. 오케이.
얘네 좀 쏘고. 저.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명중률이 진짜 미쳤어. 이거 쏘고. 음, 오케이. 아, 저거 더럽게 너무. 아예. 어메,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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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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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쏠래. 아이고. 으흐이. 몰라방 왜 나, 왜 안 나? 미치겠네, 진짜. 저기요, 전체 몰라방 왜 안 나요? 아이, 미치겠네. 으흐이. 어메, 도망가자. 어메, 야야야야야, 브레스온다. 그렇지. 엄마야. 얘네 쪽 하고, 얘네 쪽 보내고, 오케이. 아, 드래곤 도사저가 아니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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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피가 큰데, 으야야. 아이고. 피가 좀 너무 큰데. 음. 용은 새끼 한둘이 아니야. 얘 탄 다 써가지고 지금 몸을 비비는 거예요. 으이. 탄이 다 떠지네, 이게 문제는. 음. 네. 이거 못하고. 전체적으로 다 저거 그 시간 계시는 제발 전체적으로 볼라빵 좀 놔주세요, 제발 좀. 오, 난난난난난 나니? 안 나니? 아이씨. 깜짝 놀랐잖아. 아이고, 비나오네. 다시 한번 맞춰라. 제발 좀 맞춰주세요. 아멘. 오케이, 오케이, 맞췄다, 맞췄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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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좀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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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이쪽으로 가고. Finish them. 그 후퇴하니까 뭐하고 있어? 으흐이. 후퇴하니까 후퇴하는 거 있어. 스톱. Stop that.
자, 아야야야. 아, 어쩌겠죠. 나가린데 한, 한 명 시키겠네. 아, 한 명 시키겠네. 피가 너무 커. 허허허. 미치겠네. 아, 이게, 이게 뭐냐, 트루킹 계락이었구나. 트루킹 계, 계락이 당했네. 에휴.
Understood.
야야야야야야야, 플리즈. 어메, 아쉬웠네. 아야야야. 음. 놀라서 놀라서 넘어가요.
Battle calls!
아, 컴퓨터가 너무 잘한다. 미치겠네 이거. 아야야야. 컴퓨터 너무 잘해, 컴퓨터 너무 잘해요. 아이고, 알파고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셔서 죄송합니다. 알파고님, 알파고님 죄송합니다. 한잔 맞고 죽어라. 딱. 아이고, 알파고님 죄송합니다요. 도망가겠습니다. 후퇴. 넌 남아라. 남아서 무쌍 찍고 와라. 저기 아홉 대고 와세요. 으흐이. 오케이. 그냥 싸서 죽이네. 어. 아이고, 알파고님 죄송합니다요. 도망가겠습니다. 아니, 도망 안 가고 알파고님 이건 좀 빠지시면 안 될까요? 음. 아야야야. 얘네 좀 보내고, 오케이. 좀 전체적으로 빵 좀 날라 제발 좀. 오케이 오케이. 노포 갔다 저 새끼. 제발 좀. 좀 죽어봐요. 제발 좀. 아유 진짜 이씨 미치겠네. 이 그저스는데 안 죽어. 어찌된 게. 아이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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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혹시 어 할리우드 할리우드 배우님 혹시 죽, 죽나요? 죽나요? 할리우드 배우님? 배우님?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발 전체적으로 봐. 어, 호호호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힘들어. 와, 나그런데 함락시키기 이렇게 힘드네. 와. 어, 어, 힘들어 죽을 뻔했네. 이게 이렇게 힘든 거였구나. 힘들어서 죽을 뻔했네. 오케이.
아우, 셋이나 넷이나 죽었어. 다섯. 아이고, 너무 많이 죽었다. 잠깐. 아우, 너무 많이 죽었어. 유명인들 일단 좀 떼어야겠네. 일단 빈자리를 유명인들 떼우고. 잠깐만. 어, 오케이. 나쁘지 않은 것들을 모집할 수 있네. 오케이. 어디서도 마스터 하나 꼭 모집하고. 음. 어허. 이런 것도 있네. 다크에프. 음. 나쁘지 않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얘는 이쪽으로 가죠.
What would you have of me? I shall continue later.
이쪽으로 보내고. 나가론드는 쟤네들이 한 턴만에 가면은 조금 문제가 되겠는데.
I do not know them well.
무게다니. 너무 많이 죽었어. 아이고. 얘도 나쁘진 않네. 오케이. 지금 무역품 다 팔고 있나? 오케이, 다 팔고 있네. 좋아, 좋아, 좋아. 음, 이쪽으로 오네. 오케이. 웅그림이요? <laughs> 웅그림도 좀 힘들 텐데. 한 세 시쯤에 방종하고 나서 네 시쯤에 다시 켜야겠네. 원한 청산. <laughs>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Loyal subject.
이쪽으로 와가지고.
Country.
어? 못 가네.
Ready for orders.
음.
One Druchii on Nagarythe.
한 놈 추가로 더 모집하고, 오케이. 음. 얘네까지 없어도 되겠다.
Lands.
오케이. 이쪽에다 티어 올리고
The Asur are troubled.
이쪽은 트러블 되는 건 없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Tyria. Yes?
서슨브루크. 음.
Queen of Avalon.
자, 트루키닝? 음, 아니다. 어차피 지금 <clears throat> 이쪽 정가고 있으니까 투르키는 그렇게 위협이 될 것 같지는 않은데.
The Druchii shall kneel!
음.
Give the word.
Burden of the Shadowlands.
오늘 소드마스터 한 개 더. 어? 뭐야? 아벨로른하고 로든하고? 음. 아하, 그쪽으로 가시는구나. 오케이. 아, 배고파. 좀 그래야겠네요. 좀 뭐 좀 먹어야 할 것 같은데.
Defender of the Asur.
이쪽으로 가고, 오케이.
Never.
네버.
When Loic dances, so shall I.
이쪽에다가 이거 이렇게 먼저 하고, 오케이. 연구는 일단 이걸로 해야겠네. 음, 이게 나을 것 같고, 오케이. 스타페일검. 음. 사격장 추가로 주네. 오케이. 나쁘지 않고. 음. 신여 아벨로는 어디서도 마스터. 오케이. 딱히 크게 변하는 건 없구나. 이쪽에다가는 이거 지어두고.
There is only plenty.
자, 다시 모집하고 나서는 이쪽으로 쭉 가죠.
Ready, loyal servant.
육십육이지 지금. 아니 육천육백이지. 오케이. 이쪽에서 추가로 한 놈 더 모집해야겠네. 오잉. 서드마스터 모집하고.
어? 이쪽으로 왔네? 오케이. 갑시다. 싸보네. 음, 얘네는 이쪽으로 <clears throat> 이쪽으로 쭉 보내고, 오케이. 이쪽으로 갑시다. 지형이 약간 조금 거시기하네. 뒤로 좀 빼야겠다. 음, 이쪽 손도. 야, 금방 육십이야, 육십.
Arathoi, with Cadet.
아야야야.
It shall be done.
에헤이, 너무 아픈데?
Without fail.
얘네 쪽으로 가고. <laughs> 그러게요. 금방 육십짜리. 미쳤어 진짜. 다크라이터부터 좀 천천히 처리해야겠네. 오케이. 얘네 좀 쏘고. 아싸. 살아 녹는다. 얘네는 좀 쏘고. 오케이. 저저저. 슬슬 녹아요. 박아서 그냥 꼼짝을 안 해. <laughs> 미쳤어 진짜. 눈은 이쪽으로 가야겠네. 오케이. 얘네 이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얘 쪽으로 가고, 얘 쪽 보내고, 얘 쪽 쏘고.
Forward!
음, 오케이. 얘네 이쪽으로 가죠. 얘네 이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야, 그냥 역관광 시키네, 진짜. 나가는데 블랙가드도. <laughs> 미쳤어 진짜.
Asuryan guides us!
얘네 좀 쏘고, 오케이.
Kill them!
좋아, 좋아, 좋아.
Lothern Seaguard! Loyal!
아이고, 잠깐만.
As you say.
뒤로 다 칼 들어.
Acknowledged!
창 들어. 같이 해. 오케이.
It shall be done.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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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얘네 좀 쏘고, 오케이.
Acknowledged. Lothern Seaguard!
음.
Without fail. Understood. We will Moving out!
음, 나쁘지 않네요. 오케이. 얘네 좀 쏘고, 오케이.
As you say. Lothern Seaguard! Orders
음, 좋아, 좋아, 좋아.
Lothern Seaguard!
야, 녹질 않아? 어떻게 생겨?
Cadai be praised! Asuryan guides us! Following
얘네 좀 쏘고, 얘네 좀 쏘고, 오케이.
Champion of order.
미쳤어, 진짜. 로젠 시가드.
Seaguard! For order!
오케이. 잘 막고 있고, 나쁘지 않네. 진짜 더럽게 튼튼해요. <laughs> 아이언브레이크급, 아이언브레이크급이에요, 완전.
For Asuryan!
완전 그 범테트스의 그 아, 아브 아니야, 아브.
Lothern Seaguard!
그냥 아이언브레이크 자체도 그냥 상당히 세긴 한데. <laughs>
Kill them!
실대. 얘는 좀 쏘고, 얘는 좀 쏘고, 오케이. 야, 더럽게 잘 버틴다. 미쳤어, 진짜. 얘는 좀 쏘고, 오케이. 음, 좋아, 좋아, 좋아. 이쪽으로 가죠. 전체 볼빵 났네. <laughs> 와, 진짜 미쳤어. 완전 미쳤어, 이거. 미쳤다, 이거야. 오케이. 위태로운 승리. 음, 오케이.
The Cadai honor me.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Defender of the Asur.
얘는 이쪽으로 보내고, 오케이.
Asur!
짜잔.
We fight!
꺼져.
A just reward!
예. 좋아, 좋아, 좋아.
We stand ready for action.
이쪽에서 모집할 수 없지. 오케이. 음. 이쪽에다가는 이걸로 하고. 음. 일단 이 무역 수입이 약간 좀 의존하는 경향이 좀 크니까 이렇게 하죠.
The Asur are troubled.
이쪽은 tech 올릴 필요는 없겠고, 저기 있으니까 이거 지워두고, 이것도 마찬가지. 에헤이, 스킴 새끼들이도. 음. 이거 지워두고.
What?
음, 슬슬 위쪽으로 가보면 되겠다. 저돌적 나쁘지 않고, 회복량은 별로. 야심 나쁘지 않지.
Protector of Ulthuan.
얘는 일단 로스는 시간부터 좀 천천히 모집해야겠네. 오케이.
A darkness stalks the land.
A staunch champion.
활 전문가. 오케이. 음, 뭐 여기? 릭투스 clan은 빠지네. 오케이. 라카파하고도 종료했어? 에헤이. 음. 엔살 목표 하나 남지. 오케이.
에, 느파노는 또 어디 있으신가? 저 있구나. 오케이.
Burden of the Shadowlands.
자, 이쪽으로. 아이고, 실수했네.
Lady of the Phoenix Court.
이쪽에다 이거 하나 지워두고, 오케이. 아니, 저 모집하고. 오케이, 오케이. Yes, yes.
By the
얘네 이쪽으로 가죠. 오케이.
Shattered realm.
음.